테슈아 공포 라디오.
아이 소리. 나는 지은 지 수십 년이 된 목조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옆방에 사는 주민이 엄청나게 폐를 끼치는 사람이야. 외견은 성실해 보이고 분위기 좋은 여자지만 어린애가 항상 큰 소리로 와와거려서 시끄러워. 참을 수 없어진 나는 밖에서 여자와 만났을 때 완곡하게 그 얘기를 해보니 사과했지만 아이가 말을 듣지 않는 건지 전혀 개선되지 않았어. 어느 날 이제 너무 시끄럽고 참을 수 없어서 대항하는 것처럼 라디오 카세트로 큰 폭음을 울려봤어. 그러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더욱더 대항하는 것처럼 어린애가 큰 소리로 뛰노는 거야. 빡친 내가 라디오 카세트 소리를 최대 음량으로 높이려 한 그 순간 갑자기 정적이 찾아왔어. 정전이다. 라디오 카세트 음량을 끝까지 올린 것만으로도 정전이 되는 낡아빠진 아파트라니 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했던 짓이 초민폐행위였구나 하고 조금 반성했어. 해설. 옆방에 아이는 없다. 옆방은 녹음된 아이 소리를 라디오 카세트로 보내고 있었다.